네, 안녕하세요, 레몬입니다. 자, 오늘은 크로크를 해볼 건데요. 자, 어, 누가 지원을 해줬네요. 자, 드래곤입니다. 이 렙. 자, 지금 클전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둘 다 십일 번을 십일 회 공격을 해서 우리 저희 팀은 십사 별, 저는 이십삼 별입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제일 먼저 공격한 걸 보시죠. 자, 쩔죠? 페카죠, 페카, 페카. 여기 뭉치고 있어요. 클래스 오지고요. 자, 그러면 제가 사 번을 또 공격했어요. 이것도 거의 페카거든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편하게 했는데 여기서 공격을 해서 그리고 우리 팀에서 모두 다 털고 다 털, 다 털고 튑니다. 먹튀라죠. 어, 어, 누가 공격합니다. 쿠쿠다하소님. 아, 멜로님 부조정이죠? 자, 번개 마법으로 초코를 없애려 했는데 되지 않았습니다. 뭐죠? 이 공격을, 아, 아, 뭐죠? 이 공격은 망했다고 보셔야 합니다. 그러면 다, 달려가서 가서 초코 다 쓸어놓죠? 아, 공격 기회한 게 날렸네요. 자, 그러면 님께서 공격하신 건데요. 먹튀를 좋아하는 아, 정말 무서워요. 훌륭합니다. 자, 여기 와, 이 모임? 자, 자, 클랜이 없다, 클랜이 없으시다면 디알아이언스도 들어와주세요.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자, 무사무일님께서 공격을 하셨는데요. 네, 무사무일님이 무사무일님께서 감사해요. 이십칠 합니다. 자, 이렇게 끝이 나고요. 자, 도티님이 삼 번이 칠 번을 치셨어요. 진짜. 아, 자, 바로 이거는 무사무일님께서 최고의 신 이것을 이것을 어, 어, 아, 걸리는 버리잖아요. 어떻게 하고 있어. 자, 마지막 장인의 집을 없앴습니다. 자, 무사무일님께서 팔 번을 공격하셨는데요. 그걸 보시죠. 자, 이번엔 자이언트와 이자드, 이자드 그리고 이자드라고 공유를 그래서 죽여줍니다. 자, 사이트를 때리고 사이트를 갑니다. 자, 여기서 여기서 자, 이렇게 고블린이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거는 끝났다고 생각하고요. 자, 망고님, 아, 망고님이 두 번을 쳤어. 망고님이 전쟁을 망고님이 없었다.
공격 들어가서 끝. 만별. 자, 망고님이 엘릭서가 없어서 바초로 자주 갑니다. 자, 지금 다 지났고요. 자, 저희 방어 영상을 보시죠. 아, 저는 만별로 당했네요. 자, 삼 번이 일 번을 쳤습니다. 그래서 오십오. 자, 그러면 제가 했어요. 그러면 아, 계속 쳐주세요. 바깥으로 들어오는데요. 그러면 바깥으로 들어가면 됩니다. 꼭 중간으로 들어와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십오 퍼센트로 일 별. 자, 칠칠칠님께서 공격하고 있는데요. 자, 이 번이 칠칠칠. 자, 근데 이렇게 이거 이렇게 그리고 일단 맞춰주고 신의 효과까지 줬고요. 자, 바깥 건물이 있네요. 자, 드래곤이 각각 나눠줘서 달렸던 것 같습니다. 만별 당했습니다. 아, 도티님께서 방어 영상인데요. 이별이 따였네요. 나이스. 로켓 상집니 망고님이 나를 덤벼 따서 어 자, 일 번님이 페카님을 쳤네요. 자, 페카님이 자, 그러니 이번에 자, 이렇게 해서 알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무적이 대공포가 없으면 드래곤이 무적이라고 해서 대공지뢰도 없어지면 이제 무적이죠. 자, 제 방어 영상을 보시죠. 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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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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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 대공포가 없습니다. 음, 아, 아, 이거 진짜 너무 힘드네. 아, 망고님 방어 영상을 보시죠. 자, 우와! 드래곤 씨가 세는 조합을 쓰네요. 대공포를 없애려고 좀 뭐. 자, 대공포가 하드코어가 이렇게 하나요? 굉장히 잘 몰렸지만 여기서 호구가 이 대공포를 처리 못해주면서 좀 아깝네요. 상대편 공격이. 자, 무사무열님 방어 영상입니다. 자, 무사무열님 홀쟁이죠 거의. 자, 근데 배치는 꽤 좋아 보입니다. 자, 공개 마법으로 다 뭉쳐서 다 퍼졌네요. 자, 이렇게 하면 무적을 가지고. 자, 무사무열님은 그렇게 좋아 보이지만 방어타워 랩이 좋아서 그럴 것 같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자, 댓글은 댓글 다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클랜이 없으시다면 디아라이언스로 들어와 주세요. 자, 그럼 이만 레몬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